잠시만요. <laughs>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희 오늘 삼삼공 온에어는 증권시장부 원다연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트럼프 관세 영향으로 세계 증시가 매우 변동이 크고 흔들리고 있는데 이 가운데 인도 증시가 그나마 선방하고 있다고요?
맞습니다.
네.
최근에 이제 변동성 <clears throat> 장세에서 이제 주요국 증시 중에서는 인도 증시만 좀 상승 흐름이어서 좀 왜 이런 흐름인지 랑 같이 좀 인도 증시에는 어떻게 투자하는지 요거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음. 네. 그러면 흐름을 좀 더 상세히 들어볼까요? 어떻게 전개되고 있는지?
네. 이 트럼프 행정부가 공식적으로 상호관세를 부과한 게 이제 지난 이 일인데 이 그래서 이제 최근 한 달 기준으로 좀 보면 이제 코스피 지수는 한 오 점 팔오 퍼센트 정도 빠졌거든요.
네.
이게 어제 기준으로 보면.
예.
그리고 뭐 미국 에스앤피 오백은 팔 퍼센트, 중국 상해종합지수도 이 퍼센트, 뭐 베트남 뭐 브이엔 삼십 지수 같은 경우는 오, 오 퍼센트 넘게 이렇게 빠졌어요.
네.
이렇게 뭐 주요국 지수들이 다 좀 안 좋은 상황인데 인도 증시는 이제 좀 대표 지수가 니프티 오십, 뭐 센섹스 이런 게 있는데 이게 다 한 삼 퍼센트대 상승을 기록을 했거든요.
네. 음. 예.
그래서 이제 좀 주요 증시 중에서는 인도만 좀 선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지금 말씀해 주셨듯이 한국 마이너스 한 육 퍼센트 정도이고 미국 마이너스 팔, 뭐 다 등등 이렇게 되는데 인도 쪽만 선방을 하고 플러스 수익률을 기록했다. 그 선방할 수 있었던 이유 뭔데요?
어, 네. 그 인도가 지금 중국도 제치고 그 인구가 세계 일 위거든요.
네.
근데 인도가 그렇게 그 인구가 많은 만큼 내수가 굉장히 큰데 인도는 이제 수출보다는 내수 중심 경제예요. 그래서 이제 다른 나라들이랑 비교했을 때 좀 상대적으로 관세 충격에서는 조금 자유로울 수 있다. 좀 이런 부분이 부각된 영향이라고 지금 이제 분석이 되고 있어요.
네. 예.
트럼프 행정부가 인도에 대해서는 이십육 퍼센트의 상호 관세를 부과를 했거든요. 뭐 현재는 아직 구십 일 동안 그 유예 조치가 적용되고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요.
네.
그래서 미국이 인도에 있어서도 이제 세대, 최대 수출국이긴 해요. 그래서 이제 인도도 이제 이런 관세를 무시할 수는 없지만 이 전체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보면 어, 전체 수출의 십칠 퍼센트 정도가 이제 미국 수출이거든요.
음.
근데 이걸 전체 지디피 대비해서 보면은 이 점 삼 퍼센트 수준밖에 안 돼요.
음. 네.
그래서 이걸 또 주요 신흥국이랑 비교를 해보면 베트남의 경우는 이제 지디피 대비 대미 수출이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또 멕시코 같은 경우에도 이십칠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거든요.
네. 네.
이렇게 주요 신흥국들이랑 같이 비교를 해보면 특히 이제 인도의 경우에는 이 대미 수출 비중이 그 지디피 대비 상대적으로 미-, 미미하다라는 거를 보실 수 있어요.
음. 네. 음. 그렇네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인도 경제 구조 자체가 수출보다는 내수 중심이라고 했, 말씀드렸는데 최근엔 또 이제 소비도 회복되고 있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인도 가장 최근 삼월 소비자 물가 지수를 보면은 전년 동월 대비 삼 점 삼사 퍼센트 상승한 걸로 나왔는데 이게 지난 이천십구 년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이래요. 그래서 이제 이 소비자 물가 지수가 이제 내린다는 거는 좀 이제 민간에서 좀 소비 여력이 회복된다라고 기대를 할 수 있으니까 이런 점도 좀 증시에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걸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금 관세 영향에도 이를 이제 어, 상쇄할 수 있는 그런 내수 부분에 있어서 내수 시장을 바탕으로 이제 증시가 양호한 흐름을 보인다, 이런 부분을 좀 짚어주신 건데, 근데 어, 개인 투자자들 인도 증시 투자하기는 어렵죠.
네, 그, 그 인도 증시에 <laughs> 투자하려면 이제 그, 어, 개인들이 투자를 하시려면은 이제 금융당국, 아, 뭐 개인뿐만 아니라 어떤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제 인도에 증시 투자하시려면은 금융당국의 허가를 받으셔야 되는데 이제 허가를 받아서 이 에프피아이라는 자격을 얻으셔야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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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근데 이게 원칙적으로는 개인분들도 이 자격을 얻을 수 있긴 해요.
음,
근데 이게 사실상 이제 조건이 엄청 까다로워서 개인분들이 직접 인도 증시에 투자하기는 현실적으로는 어렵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주, 주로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활용을 하시는 거는 펀드를 활용해서 많이 투자를 하시는데 사실 인도 증시가 이제 작년부터 굉장히 많이 올랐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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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가지고 이제 작년부터 조금 국내에서도 많이 관심을 가지셨어요. 그래서 작년 한 해만 해도 국내 이제 인도 펀드에 일조 넘게 자금이 새로 유입이 됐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인도 증시가 쭉 오르면서 이제 자금도 많이 유입됐다가 이제 작년 구월 이후로 좀 증시가 고점을 찍고 꺾여서 이제 펀드 자금도 다시 빠져나갔었는데 이제 최근 이제 한 달 기준으로 이제 다시 좀 상승을 하는 흐름을 보이면서 펀드 자금도 다시 유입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음, 음, 네. 음, 음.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laughs> 관심을 많이 좀 두고 계신 상황인 게 이제 수치로 느껴지는데, 이 흐름에 맞춰서 최근에 뭐 새롭게 이티에프들도 다시 상장을 하고 있나 봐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해부터 좀 이제 증시 상승세 때문에 관심들이 있으셔서 지난해부터 이제 좀 인도 테마 이티에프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요. 그 전에는 사실 그 대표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들만 나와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네.
근데 지난해에는 이제 뭐 인도의 삼성그룹이라고 불리는 이제 타타그룹이라고 있는데 그런 그 타타그룹주에 투자하는 상품이나 뭐 그 외에도 빅파이브 그룹주에 투자하는 이티에프, 또 말씀하신 그 큰 이 내수 시장을 겨냥한 뭐 소비재에 집중 투자하는 이티에프 등 그런 상품들이 나왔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좀 최근에 또 다시 인도 증시가 좀 부각이 되다 보니까 상품들이 다시 나오고 있는데 지난 이월에 이제 뭐 에셋플러스 운용이라는 운용사에서 이제 분야별로 일 등 기업에 투자하는 인도 일 등 기업 포커스 이십 액티브라는 이티에프를 올해에서 처음으로 상장을 했었고요.
음. 아, 예.
또 지난달에도 두 개의 상품이나 나왔는데 이제 삼성운용이 인도 증시 중에 이제 대형주가 아닌 중소형주에 집중하는 상품을 하나 냈고요.
음.
또 케이비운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도 기업 중에 디지털 기업에 집중하는, 집중 투자하는 상품, 이런 상품들을 냈습니다.
음. 음. 예. 아, 그런 상황이군요. 그러니까 투자자들 관심이 어쨌든 커지는 만큼 이렇게 아, 확실히 인도 시장에 이제 투자할 수 있는 상품들 좀 많아지는데 이제 저는 드는 고민이 지금 그럼 이, 이런 시점에 투자를 해도 될까? 사실은 제가 말씀 잘 들었는데 사실 인도하면 그 약간 시장 오래 바라보시는 브릭스 투자에 대한 공포 트라우마가 사실 있을 수밖에 없는 어, 그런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죠.
음.
올해 이제 참여하신 분들 입장에서. 그래서 이런 흐름이 계속될지 전망은 어떨지 투자해도 될까?
음, 음, 음.
뭐 이런 거를 좀 답변을 들어볼게요.
네, 그래서 이제 뭐 전문가들이 보시는 이제 전망을 다 전달을 드리면 이제 물론 이제 전체적인 이제 좀 글로벌 경기 상황, 이제 그 무역 전쟁에 따라서 불확실성이 크니까 인도 증시 역시 좀 그런 거에 영향을 받을 수도 있고 좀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다, 좀 이렇게 보기는 하지만요.
음. 네.
좀 이렇게 중장기적으로 이제 투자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이제 최근에 이제 부각받는 그 이유, 인도는 상대적으로는 좀 그런 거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 그리고 최근에 또 뭐 테슬라도 그랬는데 이제 그런 관세 회피를 하기 위해서 좀 그런 글로벌 기업들이 인도에서 생산을 확대하겠다 이런 걸 좀 검토하고 있다는 점도 있고, 또 인도 정부도 좀 그 경기를 살리려고 진, 그런 부양책을 계속 내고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그런 점을 고려하면 좀 중장기적으로는 다른 신흥국에 비해서는 좀 성과를 낼 수 있다. 그래서 좀 길게 보시면 투자를 할 만하시다라는 게 이제 좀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음. 네. 최근 인도 증시가 이제, 어, 다른 주요국 대비해서 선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부각되는 이유와 함께 그리고 투자할 수 있는 방법까지 우리가 좀 살펴봤습니다. 이 인도 증시의 장기적인 성장성에 동의하시는 분들이라면 최근 운용사들에서 여러 또 인도 관련한 아, 이티에프 상품들을 좀 내놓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관심 가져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오늘 그런 부분을 원다연 기자가 여러분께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